안녕하세요. 문화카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진희입니다. 제주의 푸른 바다, 하지만 그 속에는 우리가 무심코 흘려보내고 있었던 바다 쓰레기들이 쓸쓸하게 떠다니고 있는데요. 그 쓰레기에도 생명을 불어넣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버려진 것들을 다시 쓰고 또 잊혀진 것들을 예술작품으로 재탄생시키는 사람. 오늘은 제주 바다에 버려진 해양 쓰레기들을 예술작품으로 되살리는 업사이클링 예술가 김지환 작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본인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제주에서 해양 쓰레기로 동화적인 상상을 하고 있는 어, 바다쓰기 대표 김지환이라고 합니다. 어, 이천십삼 년도에 제주에 처음 내려왔고요. 어, 처음에 바다 쓰레기로 취미로 작품을 만들 때, 만들기 시작한 게 인연이 돼서, 어, 십 년 넘게, 어, 해양 예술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이어서 해양 쓰레기를 바탕으로 한 해양 환경 교육 활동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출판사 바다쓰기도 새롭게, 어, 문을 열어서 동화책도 같이 내고 있는 그림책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작가님 반갑습니다. 아까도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업사이클링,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업사이클링이 뭔지 조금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재활용은 영어로 recycle이잖아요. 어, 재활용의 recycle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업사이클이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고요. 어, 버려지는 모든 것들이 다 업사이클의 재료가 될 수 있고요. 어, 재활용의 상상력을 넣어서 새롭게 디자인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작가님께서 이 업사이클링에 처음으로 관심을 가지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네. 어, 제가 대학에서 미술교육과 서양화를 전공했어요. 처음엔 화가가 되고 싶었는데, 어, 전혀 다른 직업으로 사회생활을 했었고, 어, 제주도 와서 뭔가 새로운 직업을 구하려던 참에 그때 창작이라는 걸 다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어, 직업을 목적으로 시작한 건 아니었고, 어, 단순한 취미로 버려진 걸 이용해서 뭔가 창작을 해보겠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 뭐 물감을 사서 그림을 그릴 생각도 하긴 했는데 제 형편에서 그건 쉬운 일은 아니었고, 어, 해안가에 나가보니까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재료들이 이렇게 떠밀려 오는구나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업사이클, 재활용이라는 개념으로 환경을 생각해서 시작했다기보다는, 어, 다양한 색깔, 다양한 형태의 그런 바다 쓰레기들이 저한테는 멋진 재료로 다가왔던 거죠.
그럼 처음부터 작가로서 활동을 하신 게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럼 어떤, 어떤 직업으로 먼저 시작하셨나요?
어, 처음에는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한 거는 신문 기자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고요. 제주도 와서도 신문 기자 활동을 잠깐 했었고, 어, 신문 기자 활동을 그만두고 나서 제일 먼저 시작한 거는 초등학교에서 방과후 미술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좀 아르바이트 개념 비슷하게 시작을 했었고요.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뭐 귤도 팔았었고, 또 프리랜서 기자로 블로그 기사도 쓰면서 어, 생계를 유지했었고요. 어, 업사이클은 직업으로 시작된 건 아니었고요. 정말로 단순한 취미로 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미술을 전공하셨다고 <laughs> 들었는데 어, 사회부 기자로 활동하신 이력이 참 독특한 것 같아요. <laughs> 당시에 어떠셨나요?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어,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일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미술을 전공한 출신의 기자는 제가 알기로는 아마 전국에 한두 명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어, 가장 힘든 거는 저는 이제 감성적인 사람인데 이성적인 사회 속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괴리감이 좀 컸죠. 하지만 그 십 년 가까이 기자 생활하면서 어, 뭔가 감정적인 그런 저의 정체성은 많이 줄었고요. 이성적인 정체성이 늘어나는 그런 경험을 했었고, 하지만 어, 제주도 내려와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반대로 그 기자 생활했던 그런 이성적인 생각들이 조금씩 줄어들고 감성적인 아이들의 풍만한 그런 상상력이나 감정들이 저한테는 새롭게 자양분으로 채워졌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환경에도 원래 관심이 많으셨었던 편인가요?
어, 사실은 그렇진 않고요. 대학 시절에도 뭐 풍족한 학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주변에 버려진 것들로 작품을 만들어서 제출해서 어, 점수를 받았던 기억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버려진 재료를 이용한다는 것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습니다. 저한테는 처음에는 바다 쓰레기가 그저 저한테는 아름다운 재료, 풍부한 재료로만 인식이 됐었고요. 어, 버려진 쓰레기로 무언가를 만들다 보니까 어, 매일매일 떠밀려 온다라는 그 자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해양 쓰레기 문제가 제주도에서 되게 심각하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요. 어, 그런 해양 쓰레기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환경과 관련된 그 직종에 있는 전문가분들이 연락이 오기 시작했었고요. 그래서 그분들과 교류를 하면서 환경 문제에 조금씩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해양 쓰레기 문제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가 이 해양 쓰레기 문제가 또 기후변화 문제와 연관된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래서 기후변화 문제를 공, 공부하고 확장시키면서 자연스럽게 또 탄소 중립이나 이에스지 문제까지도 확장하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작가님께서는 제주도분이 아니시잖아요.
네.
제주로 이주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어, 이천십삼 년도에 제주 결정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 큰 딸이 초등학교를 입학을 앞둔 유치원생이었어요. 어, 아내와 같이 아이들만큼 좀 자연 속에서 뛰어놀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어, 인천에 당시에 살고 있었을 때는 김포나 강화 쪽을 생각했다가, 어, 기왕 갈 거 좀 더 멀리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마침 그 미디어에서 제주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다뤘었어요. 그래서, 어, 좀 급하게 제주로 결정을 했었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제주에서 새 직업을 만드시게 된 이 취미, 이 취미의 시작은 좀 어떻게 시작이 됐을까도 궁금합니다.
어, 처음에는 순수하게 창작에 대한 욕심으로 시작을 한 겁니다. 개인적인 취미 생활이었고요. 사실 누구도 뭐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저는 이제 작은 골방에서, 어, 만들기를 하면서 혼자 만족스러운 그런 생활을 했었고, 작품을 여러 개 이제 만들기 시작하면서 주변 사람한테 나눠주기 시작했는데, 어, 몇몇 분들은 안 받더라고요. 이게 해양 쓰레기라는 이유로 아마 거부감이 심했던 것 같아요. 그게 십 년이 더 된 이야기니까. 그때 좀, 음, 스스로 자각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재밌고 만족스러운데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에 대한 약간 뭐 화도 좀 나고 해서 처음에는 지역의 작은 프리마켓에 찾아다니면서 제 작품을 팔 생각도 전혀 없었고 그냥 저, 미니 전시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돗자리 깔고 작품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그게 이제 이 년이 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건데, 어, 처음에는 아이들한테 관심을 가장 많이 받는 셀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어, 아이들은 제 작품에 대해서 너무 흥미롭게, 어, 좋아해줬고, 오히려 반대로 이제 어머니나 아버님들은 만지지 말라고 이렇게 큰 소리도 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면서, 어, 전시 요청도 받게 됐고요. 그 전시를, 어, 방송국에서 촬영을 오면서 그 방송을 보고 또 어린이집 원장님이 수업 요청을 하게 됐고, 어, 수업 요청을 하게 되니까, 어, 정식으로 결제가 필요하니까 회사가 필요했고요. 회사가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사업자 등록증을 내면서 어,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이어져 오게 된 겁니다.
그 플리마켓에서는 주로 어떤 업사이클링 작품을 좀 파셨을지 궁금한데요.
어, 처음에는 주로 사용했던 거는 바닷가에 떠밀려온 나무 종류와 플라스틱을 좀 사용했고요. 특히 그냥 나무는 아니었고 페인트가 묻어져 있는, 유성 페인트가 묻어져 있는 나무 조각들이 좀 많았었어요. 어, 저도 이제 서양화를 전공했으니까 그 색감에 대한 흥미로움이 있었는데, 바닷가에 떠밀려온 색이 묻어있는 이 나무들은 이거 인간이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되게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묻어져 있더라고요. 그 조각들을 좀 자르고 붙이면서 작은 해안가 마을 같은 풍경을 연출했었는데, 그게 굉장히 뭐랄까 빈티지하면서도 음, 감각적인 작품처럼 저한테는 느껴져서 어, 그렇게 작은 작업, 어, 작업물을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게 이제 또 사람들한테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어, 아까도 주변 사람들의 반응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아, 저 역시도 사실 업사이클링 작품이 어, 쓰레기를 어쨌든 만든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초반에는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 그럼에도 이렇게 인식이 좀 달라지면서 지금은 반응들이 좀 어떤가요?
어, 말씀드린 대로 사실은 이제 처음에는 연세를 살면서 그 집주인 옆에 있는 집에서 살면서 재료를 집 안으로 제가 갖고 왔었거든요. 어, 단 한 번도 좋아해 주신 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바닷가에서 갖고 온 이 쓰레기, 그 해, 해양 쓰레기는 영이 깃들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죽은 영혼들이 그걸 집 안으로 끌어들인다는 걸 그분은 이해하기 힘들었죠. 저는 좀 반대적인 생각이었어요. 뭔가 어, 조각나 있고 죽어있는 그 영혼들한테 새로운 생명을 부여하는 거 아닐까라는 약간의 저만의 의식 같은 느낌이었던 거고요. 그렇게 부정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어, 가장 좋은 팬들이었던 어린아이들의 그런 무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아이들하고 그런 작품을 통해서 스킨십하고 대화 나누는 게 굉장히 즐거웠고요. 또 동시에 그 작업을 하면서 제가 방과후 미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그 순수한 영감을 좀 많이 받기도 했어요. 뭐 업사이클링으로 수업한 건 아니었지만 방과후 미술을 하면서 아이들의 그 독특한 그런 아이디어들이 계속 저한테 자양분이 됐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중심이 된 그런 수업들이 이어져 왔던 것 같아요.
그럼 그런 재료들 중에 작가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재료들이 있을까요?
최근 한 삼 년 전부터는 해양 쓰레기 중에서도 그 플라스틱류의 쓰레기가 있는데요. 그 이름이 이제 파이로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파이로플라스틱은 쓰레기를 태우는 과정에서 생긴 부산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고요. 어, 플라스틱이나 다른 잡다한 해양 쓰레기들을 태우는 과정에서 검게 그을리고 녹으면서 바위에 달라붙게 되는데, 이게 떨어지면은 돌 모양과 매우 흡사해요. 근데 이게 생겨난 지는 음, 논문에 의하면 한 칠십 년 이상 됐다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실제 세상에 논문으로 나온 지는 채 오 년이 안 돼요. 그것도 이제 해외에서 논문이고 아직 국내에서는 논문이 나오지도 않았거든요. 음, 이 문제는 전 세계에 있는 해양 쓰레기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재료를 바탕으로 한 작업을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리즈로 순례자의 섬이라는 타이틀로 시리즈물을 계속 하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 한 약 십 회 정도 가까운 전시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것도 궁금했는데 작가님께서 지금 제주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 제주라는 공간이 작가님의 이 작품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그런 부분들도 궁금해요.
어, 기본적으로 작가는 그 지역에서 벗어나는 작업을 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대한 자양분이 다 녹여져 있기 때문에 뭐 자연적인 자양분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생기는 자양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제주에서는 첫 번째는 일단 가족이라는 테두리 내에서 느끼는 그런, 그런 자양분이 있고요. 창작의 자양분이 있고, 두 번째는 아이들과 계속 교류하면서 제 아이들도 포함돼서 그 학교 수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유치원 수업도 많이 하고요. 그 아이들을 통한 그런 자양분도 있고요. 세 번째는 제주도 환경 자체가 주는 그런 아름다움의 자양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 천혜의 자연 환경이 주는 아름다움도 있고요. 정말 그 반대면에 있는 망가지고 있는 그런, 어, 미학적인, 어, 아름다움도 있고요. 예.
이런 이제 해양 플라스틱이나 폐기물을 직접 수집을 하시고 또 이걸 작품으로 만들기까지의 그 과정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초창기에는 눈에 보이는 쓰레기는 족족 다 주워서 뭐 계속 쌓아놓고 작업을 했었는데, 그렇게 몇 년 하다 보니까 처치도 힘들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해양 쓰레기 조사를 해양수산부에서 하는 제주도 요원으로 한 오 년 정도 활동했었는데, 어, 제주도 어느 지역에 어떤 쓰레기가 떠밀려 오는지는 이제 어느 정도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그 지역에 가서 재료를 갖고 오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시글래스라는 바다 유리를 좀 많이 써요. 그 이유는 이제 수업을 요청하는 학교나 관계자분들이 이 해양 쓰레기 중에서도 특히 바다 유리에 대해서 좀 매력을 느끼시더라고요. 어, 술병이나 음료수병이 깨지면 날카롭게 이제 바다에 버려지는데, 이게 오랜 시간 동안 파도가 마모를 시키면서 젤리처럼 보석처럼 바뀌게 되거든요. 어, 그걸 이제 일일이 하나씩 주워서 재료로 활용하기도 하고, 또 유목 아니면 뭐 그물, 최근엔 또 짜투리 해녀복도 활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호텔에서 버려지는 린넨천도 활용하기도 하고, 폐목재도 활용하고, 어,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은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재료를 고르실 때 어떤 기준을 좀 세우시는 편이신가요?
어, 재료의 선택은 크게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수업용 재료이고, 하나는 창작의 재료인데, 수업용 재료의 첫 번째 기준은 첫 번째는 안전이고요. 왜냐하면 해양 쓰레기 중에서도 그 심각하게 예를 들면은 석유 배에서 나온 그 기름이 묻어있는 경우들이 있거나, 아니면 정말 날카롭거나, 때로는 막 주사기랄지, 어, 이런 물질들은 최대한 배제하면서 안전적인 재료들을 수거하려고 하고요.
어, 두 번째는 가능하면 다양한 색감을 아이들한테 제공하려고 합니다. 어, 다양한 색감과 형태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제가 창작을 위한 재료를 선택할 때는 음, 일단은 파이로 플라스틱을 예를 들면은 어떻게 하면 가장 돌과 흡사한 플라스틱류를 찾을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해요. 어, 형태나 색감들이 돌과 흡사한 것들이 어, 많이 있거든요. 예, 그것들을 찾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런 업사이클링 아트를 통해서 좀 대중들에게 전하시고 싶으신 메시지 같은 게 있으실까요?
어, 네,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소비에 대한 문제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환경을 저도 공부하고 학생들한테 알리면서 어, 이 환경 문제는 결국 소비랑 맞닿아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비를 하는 과정에서의 태도인데, 어, 플라스틱을 최소화할 수 있는 소비, 아니면은 꼭 필요한 만큼만 사는 소비. 예를 들면 텀블러 같은 경우도 어떤 분이 얘기하던데 한 삼백 번 이상 사용하지 않으면 아예 안 쓰는 게 낫다는 얘기도 하잖아요. 오히려 일회용 컵을 쓰는 게 더 환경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집에 텀블러 하나 이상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사실은. 그런 문제 보면은 어, 환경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좀 진지하게 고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예.
음, 혹시 현재 뭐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제주 이제 주민들이나 청년들과 좀 함께하고 있는 어떤 교육 활동이라든지 프로젝트들이 있을까요?
네. 현재는 서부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 프로젝트를 하고 있고요. 한경면, 한림, 애월을 이제 각 팀으로 구분해서 팀마다 약간의 성격을 달리해서 환경교육 활동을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예를 들면 한림은 바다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거나, 한경은 숲, 애월은 동물과 관련된, 그래서 얼마 전에 새 탐조 활동도 같이 하고 왔는데, 그렇게 자연스럽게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환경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 이 프로그램의 의미가 있는 건, 어, 환경 문제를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깨닫고 경험하고 자기가 경험한 거를 다시 그 지역에 있는 아이들한테 환원시켜주는 선순환 구조의 교육 프로그램으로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환경교육이라는 게 뭐 대단한 전문가가 와서 이렇게 설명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지역 문제 스스로, 지역민들이 스스로 그 문제를 깨닫고, 어, 자기가 아는 만큼 지역의 아이들과 공유하고 공감하면서 그 지역 문제를 나의 문제로, 우리의 문제로, 어, 함께 해결해 나가는 그런 노력들이 결국에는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작가님 지금 앞두고 계시는 전시나 프로젝트 있으신가요?
어, 특별한 전시가 계획되어 있진 않은데 어, 환경 관련된 뭐 포럼, 포럼이나 전시 요청이 가끔씩 있어요. 어, 최근에는 아덱스라고 싱가포르에서 하는 그 다이버들이 모이는 아주 큰 행사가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큰 행사였는데 거기서 아주 작은 발표를 하고 왔었고요. 거기 대표님이 올해 말에 한국에서 아덱스 한국 프로그램을 처음으로 이제 시범으로 보일 거예요. 부산에서 한번 행사를 하면은 그 팀원들이 그대로 제주도에 와서 삼 일 동안 행사를 치를 건데 그때 제 작품 전시도 하고 외국인들과 함께 그런 체험 활동도 하고 쓰레기도 줍고 뭐 해녀분들과 교류도 하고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되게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어, 도민들에게 어떤 좀 예술가로 기억에 남고 싶으신가요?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활동이 기본적으로 재료를 수집해서 어, 박스에 담아서 학교에 가져가서 아이들과 이렇게 수업하는 게 기본 패턴인데요. 이거를 제가 어, 흰머리가 되는 할아버지 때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도 할아버지 때까지 재밌게 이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제가 생각을 한 게 그림책 작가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인가 그림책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이 그림책은 역시 마찬가지로 버려진 쓰레기를 활용해서 그 이미지를 구성하고 이야기를 만듭니다. 그래서 환경 그림책인 거죠. 어, 지금까지 한 대여섯 권 정도 책을 내고 있는데 어, 이런 활동을 좀 꾸준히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궁극적으로 사실은 어, 쓰레기를 주워서 작품을 만들어서 쓰레기를 없애야지라는 거는 너무 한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뭔가 어, 생각을 바꾸고 음, 환경에 대한 인식을 바꾸려면은 좀 이런 그림책을 통해서 접근하는 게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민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으신 메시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하나 예를 들면은 뭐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어, 거기 지역 사시는 분한테 이야기를 들었는데 자기 집안에 있는 나무를 베었는데 이웃 주민들한테 신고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는 자기 집안에 있는 나무도 함부로 벨 수가 없어요. 어, 불법입니다. 불법. 창문틀도 마음대로 바꿀 수 없죠. 그 이유는 그 지역의 오래된 문화유산에 대한 정체성을 그거를 잘 간직하기 위한 그들만의 룰인 거죠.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는 제주도만의 그런 정서를 잘 보존하는 게 오히려 더 많은 관광객이나 혹은, 음, 제주의 발전을 도모하는 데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도 제주 온 지가 한 십이 년 차 됐는데 해안가를 중심으로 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새로 짓고 부시고 이런 과정들이 무한반복되고 있잖아요.
어, 결과적으로는 그게 제주도의 미래나 환경적으로는 어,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주는 어, 천혜의 자연 환경이 아주 잘 보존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것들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어, 미래 후손들한테 잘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음, 지금부터라도 계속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쓰레기에서 예술을, 폐기물에서 가능성을 발견하는 사람. 김지환 작가는 제주 바다의 아픔과 상처를 껴안고 그것을 새로운 생명으로 피워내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우리에게도 무심코 흘려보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버려진 것들에도 가치가 있다. 어, 김지환 작가의 메시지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따뜻하고 작은 변화가 생겨나길 바라면서 오늘 저희 문화카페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네, 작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